혁명군은 혁명 공약이 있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문재인 같은 저 악질적이고 무능하고 책임감 없는 저런 사람이 들어오는 바람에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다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혁명 일공약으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수호해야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친북이라는 얘기, 종북이라는 얘기, 주사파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이 빨간 무리를 대한민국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부산의 김무성과 같이 그들을 살려주고 그들을 위해서 그렇게 지지해줬던 애국 국민들을 배신한 이 배신자들이 다시는 대한민국 정치에 나타나지 않도록 배신자들을 처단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한미동맹 강화해서 김정은을 끌어내야 합니다. 김정은 끌어내게 되면은 김정은의 수석대변인 문재인은 자동적으로 날아가게 돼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같이 문재인 돌아가지고 한미동맹 다 무너뜨리고 한미일 삼각연대 다 무너뜨리고 그들이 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김정은하고, 김정은하고 손잡고 중국의 공산당하고 손잡고 대한민국 한반도에 새로운 국제질서를 만들겠다는 것이 그들의 속셈 아닙니까? 이 소위 말하는 친일 프레임, 반일 프레임, 국민을 둘로 갈라놓는 이것 또한 그들의 술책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그들의 술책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는 정말로 젊고 깨끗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확실하고 부정부패하지 않는 그런 인물들을 우리가 모시고 정당개혁, 국회개혁, 정치개혁을 이루는 그러한 날을 반드시 우리의 혁명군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는 그 길을 부산 시민들과 함께 가고 싶습니다. 부산이 그렇게 육이오 때 우리의 국민들을 품어줬던 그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부산 시민과 함께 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냅시다. 이 년 반 만에 나라의 품격은 다 떨어지고 국가의 국격은 떨어지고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자기 머리에 맞지 않는 모자를 쓰고 있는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가도 모르고 붉은 세력들과 손잡으려고 하는 바로 문재인의 그 알량한 좌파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좌파 독재 정권 끌어내자! 이제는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두려움 없이 좌파 독재 정권과 전면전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계시고 국민께서 계시고 부산 시민이 함께 하신다면 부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울산, 창원, 대구, 경주, 안동을 거쳐 대전을 거쳐서 서울 광화문으로 진격해야 합니다. 동지들이여, 태극기를 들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끝장내로 광화문으로 진격하자. 부산에서도 대구의 유승민과 같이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진 거 아닙니까? 영도다리 와서 이제는 제발 영도다리에서 국민들께 사죄하고 대한민국의 우파 국민들께 속죄하고 정치를 떠나겠다고 이 세상을 마감하겠다고 해야 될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김무성은 이제 더 이상 정치판에서 안 보이고 그냥 사라지는 것이 부산국 시민뿐만 아니라 우파 국민들한테 속죄하는 것이고, 팔백사십구 일차 감옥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사죄하는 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옥중투쟁 팔백사십구 일차, 그들이 말하는 대로 감금, 인신감금 당하고 한마디 하지 않으시면서도 우리 공화당이 나아가는 길에 대해서 하나하나 관심 가져주시는 박근혜 대통령님께 진정으로 우리 공화당의 공동대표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삼일절 이후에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조원진의 개인 얘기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당의 강령도 조원진이나 우리 지도부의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떼놓고는 우리 공화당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의 그 지옥적인 불법 탄핵, 사기 탄핵, 거짓 탄핵에 진실을 파헤쳐야 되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세우, 세우는 것이, 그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이 가야 될 길이고, 앞으로뿐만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 추구하고자 했던 자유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우리는 우리 공화당의 깃발 아래 함께 투쟁해야 합니다.
그 중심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하나에서부터 백까지, 하나에서부터 천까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부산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특히 어느 지역 집회보다도 부산 시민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저는 대단히 기쁩니다. 부산의 동지들이여, 부산의 시민 여러분, 이제 정말로 불의를 몰아내고 정의를 세웁시다. 거짓의 저 껍데기 좌파들을 몰아내고 우리의 진실의 우파의 태극기를 높이 듭시다. 침묵하지 않고 불의에 저항하고 거짓과 싸우는 부산 시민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동지 여러분, 오늘 비가 오다가 가다가 하는데 그래도 대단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리 공화당에 다 입당들 하세요. 여러분의 입당 그 하나가 바로 우리 공화당이 제일당이 되고 집권당이 되는 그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겁하고 용기 없고 책임감도 없고 투쟁력도 없는 그러한 우파 정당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강력한 자유민주주의 우파정당, 강력한 시장경제 우파정당, 강력한 투쟁의 우파정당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동지들, 태극기의 깃발 아래 새로운 강력한 우파정당 건설하자. 가자 정의의 길로, 가자 진실의 길로, 우리가 이기는 그날까지 다 함께 투쟁하자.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모시고 우리가 다시 다시 한 번 더 자유민주주의를 높게 부르는 그날까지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투쟁하자. 다들 일어나십시오. 오늘 부산시당에서 조금 행진거리를 좀 많이 잡았는데 그래도 조금 시원해서 다행입니다. 부산시당의 충정 어린 마음을 압니다. 한 사람의 부산 시민에게도 우리의 태극기 집회를 보여주고 우리의 장엄한 투쟁의 행렬을 보여주기 위한 부산시당의 마음을 우리는 읽고 한 사람도 흐트러짐 없이 행진대회에 참여해서 부산 시민들에게 우리가 살아있다고, 대한민국이 살아있다고, 우파 국민이 살아있다고, 자유민주주의 수호 세력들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줍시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동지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